두통에 좋은 음식 TOP5. 두통은 일상생활에 큰 불편을 주는 증상 중 하나입니다. 약물 외에도 식이조절을 통해 두통을 완화할 수 있다는 사실. 두통에 좋은 음식 5가지를 소개해 드립니다. 1. 바나나. 바나나는 마그네슘과 칼륨이 풍부하여 긴장성 두통이나 편두통 완화에 도움이 됩니다. 특히 마그네슘은 뇌혈관을 안정시키고 신경자극을 줄여주는 데 효과적입니다. 2. 아보카도. 아보카도에는 불포화 지방산과 비타민 E가 풍부하여 뇌의 혈류를 원활하게 해줍니다. 두통을 유발하는 염증 반응을 줄여주고 스트레스를 완화하는 데도 도움이 됩니다. 3. 생강. 생강은 강력한 항염 작용을 하는 식품으로 특히 편두통과 관련된 염증을 줄이는 데 탁월한 효과가 있습니다. 생강차로 섭취하면 속도 편안해지고 두통도 완화될 수 있습니다. 4. 시금치. 시금치는 뇌혈관을 이완시키는 데 도움이 되는 마그네슘이 풍부하며 철분도 함께 들어있어 혈액순환을 돕습니다. 꾸준한 섭취는 만성 두통 예방에도 효과적입니다. 5. 수박. 수박은 수분 함량이 매우 높아 탈수로 인한 두통을 예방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특히 더운 날씨에 발생하는 열성 두통이나 긴장성 두통에 좋습니다. 두통은 단순한 통증이 아닌 몸의 이상 신호일 수 있습니다. 약물에만 의존하기보다는 일상 속 건강한 식습관을 통해 두통을 예방하고 완화해보세요. 위에서 소개한 두통에 좋은 음식 5가지를 식단에 포함시키는 것만으로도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